자, x의 범위고요. 밑이 a인데 a가 1보다 커야 작아요? 작아요? 그럼 얘는 감소 그래프예요. 감소면 얘가 누구일 때? 최소일 때 최대이다. 최대값을 갖는다. 자, x제곱 빼기 6x 더하기 7은 x 빼기 3의 제곱이지. 그럼 9를 빼니까 마이너스 2가 돼야 돼요. 응? 자, 그러면 x가 3일 때 최소값 얼마? 마이너스 2지. 그럼 이 마이너스가 지수가 되는 거야. 그럼 a의 마이너스 2제곱은 a 제곱분의 1이 되고요. 그 값이 얼마가 된다고요? 3분의 8이 된대요. <coughs> 맞아요? 그럼 x가 3일 때 최소. 그럼 누구일 때 최대가 되겠어? 1일 때 최대가 되겠지. X가 1일 때 뭐야? 아, 얘가 최대였나? 감소. X가 1일 때 뭐가 돼? 최소. 그럼 x가 1 대입해봐요. A에 1 대입하면 1 빼기 6 더하기 7. 그럼 A의 제곱이에요. 자, A의 제곱은 A 마이너스 2의 제곱은 얼마였어? 3분의 8이었지. 그럼 얘는 역수잖아. 그래서 뭐가 된다? 8분의 3이 된다.